거절을 잘한다는 건요, 관계의 중심추를 상대에게서 나로 옮겨오는 거예요. 제가 거절을 못해서 생긴 엄청난 핵폭탄급 에피소드가 있어요. 오늘 또 새로운 고민 들어왔어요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저 항상 이거 할 때마다 오늘은 어떤 고민이 들어올까 항상 되게 궁금하답니다. 거절당할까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쉽게 다가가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중요한 부탁도 못합니다. 그리고 거절당하는 무서움을 너무 잘 알아서 남이 부탁을 할 때도 거절하지 못하는 예스맨이 돼버렸어요. 저에겐 거절할 용기가 필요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거절할 용기를 키울 수 있을까요? 저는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한 번쯤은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왜냐면 여러분이 보기엔 어떠세요? 저 거절 잘하게 생겼어요? 물론 지금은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제가 거절에 대한 생각을 하면 항상 제일 먼저 떠오르는 에피소드가 있어요. 제가 이 얘기를 어디 가서 별로 하진 않았는데 제가 거절을 못해서 생긴 엄청난 핵폭탄급 에피소드가 있어요. 제가 대학교에 입학을 했어요. 삼월쯤이었어요. 새내기 오티 뭐 이런 걸 간 거죠. 근데 그 전에 막 신입생 오티라든지 막 이런 걸로 해서 우리 동기들끼리는 서로 좀 알고 있었던 거죠. 근데 거기서 엠티를 갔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술에 취해가지고 정문정 나오라 그래. <laughs> 네, 제가 나갔죠. 그랬더니 이제 그 모든 우리 사회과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앞에서 정문정 사귀자 이렇게 삼월에 얘기를 한 거죠. 삼월에. 저는 그 애를 잘 알지 못하는데 <laughs> 제가 좀 매력적이었나 봐요. <laughs> 저 제가 그 순간적으로 정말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. 아씨, 어떻게 어떻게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는 삼월이었고 잘 몰랐어요, 걔를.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내가 근데 만약에 거절을 하면 얘가 얼마나 민망하겠어? 아, 얘가 진짜 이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쪽팔리겠어. 내가 이걸 거절을 했다가 얘 얼마나 민망할까? 그래, 천천히 알아가 봤다가 아님 말고 아니면 헤어지자 하면 되지 이러면서 제가 일단 알겠어 하면서 받아줬어요. 그래서 막 박수를 치고 아, 뭐 첫 번째 커플이다 이렇게 된 거죠. 하, 생각하니까 정말 다시 또 <laughs> 아, 망할 흑역사. 그 사람이 뭐 좋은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고 상관없어. 그냥 내가 어쨌든 그 사람이 좋아야 되는데 걔를 아무리 만나도 케미가 안 생기네. 그래가지고 사월이 됐는데 아, 너무 안 좋은 거야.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을 했어요. 지금이라도 헤어지자고 하자. 그래서 또 어떤 생각을 했냐면, 아, 근데 내가 또 이렇게 빨리 헤어지자고 했다 얘가 이렇게 상처받으면 어떡하지? 방학을 일단 기다리자. 방학 때 헤어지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생각해보세요. 여름방학이 칠월 아니에요? 거의 한 네 달을 질질 끈 거예요. 뭐 만나자 그러면 아프다 그러고 같이 만날 시간을 별로 하지도 않았고 연락도 맨날 씹었고 막 이랬죠. 생각하니까 진짜 나쁜 년이네요. 아무튼 여름방학이 되자마자 제가 걔한테 문자를 보내 잠수를 탔어요. 진짜 미안한데 우리 안 될 것 같다. 내가 너무 마음이 안 생긴다. 노력해봤는데 이랬죠. 그때 제가 정말 깊이 반성을 했어요. 저에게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. 처음에 그 친구가 저를 모르면서 고저, 고백을 했을 때 그때 그래도 거절했으면, 또는 사월에 그게 아닌 걸 알았으면 그때 또 거절을 했어도 그 친구의 시간과 에너지를 내가 낭비하지 않았을 거예요. 근데 그 친구의 이 황금 같은 스무 살에 삼, 사, 오, 유월이 나의 그 잘못된 판단과 선택으로 하여금 날아가 버린 거죠. 더 다른 기회도 있을 수 있었는데. 그리고 맨날 어디 가기만 하면 사람들이 맨날 우와 우리 과 일 호 커플 이러면서 맨날 놀리고. 그러니까 그게 사 년을 갔어. 아무튼. 그러니까 아, 내가 정말 잠깐 내가 이 친구에게 미안해서 내가 잠깐 잠깐 좀 민망해서 그 친구에게 말을 하지 못했던 것이 나중에 더 큰 핵폭탄으로 돌아오는구나. 내가 지금 정말 당장 거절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왜 나는 그때 잠깐 일단 거절하지 않아야 되라고 생각을 했을까? 그 전까지도 항상 저는 거절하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. 힘들어하고 제가 항상 언제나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항상 누가 뭐, 뭐 하자 그래도 어, 좋아, 난 다 괜찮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랬었는데, 아, 내가 거절을 잘하지 못하면 나뿐만 아니라 그 아이에게도 손해를 끼친다. 무지막지한 시간과 에너지의 낭비를 할 뿐만 아니라 지금 잠깐 민망하고 미안하다고 해서 다음에 이게 정말 감당이 안 되는 미안함으로 가는구나. 잠깐 미안하면 됐을걸. 제가 그 친구에게 평생 미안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. 그때부터 제가 조금 연습도 되게 많이 해보고 그때부터 거절이라는 게 나쁜 걸 아니라는 거를 제가 이해했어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첫 번째로는 거절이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를 이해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거절하는 거는 너무 힘든 일이고 너무 나쁜 일이고 괴로운 일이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거절을 하지 않았을 때 더 큰 폭풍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이해해야 돼요. 단기로만 볼 게 아니라. 그래서 그냥 항상 생각하는 거죠. 거절이 나쁜 게 아니야. 거절을 하지 않았을 때 더 나쁜 일이 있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거절을 언제나 절대 악이라고 생각하는 걸 일단 버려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뭐냐면 내가 거절을 하잖아요. 그러면 내가 거절을 하는 게 너무 힘들고 괴롭기 때문에 내가 거절을 받을 때도 되게 괴로워요. 근데 이렇게 괴로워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, 얘가 나를 싫어해서 거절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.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누군가가 어떤 부탁을 했는데 내가 거절을 했어. 그런데 그 인간이 너무 싫어서 거절한 적이 여러분 많으세요? 아니에요. 많지 않아요. 우리는 보통 그 인간이 정말 싫어서 거절하기보다는 정말 내가 나도 해주고 싶은데 상황이 안 돼서 여건이 안 돼서 해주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누가 거절을 나에게 하면 아, 제가 내가 싫어서 그러는구나 이런다는 거죠. 분리해야 돼요. 아, 그냥 사람이 상황이 안 됐구나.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세요. 자꾸 곱씹어서 막, 아, 걔는 사실은 이런 이런 걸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그 사람이 말하는 표면적인 이유만 받아들이세요. 그러면 본인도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는데 굳이 막 거기에 살을 갖다 붙이는 거야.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뭐냐면 거절을 하잖아요. 거절을 할 때 우리가 또 좀 약간 선의의 거짓말도 할 필요가 있어요. 거절을 할 때 우리가 일단은 반갑게 받으시는 거죠. 아, 어, 정말 아, 연락 줘서 고마워. 그렇게 중요한 일에 나를 떠올려줘서 고맙다. 아, 근데 너무 고마운데 말이야. 진짜 내가 이런 이런 일이 생겨서 도저히 안 되겠네 라고 정말 기쁘게 반갑게 환영을 하시면서 거기에 약간 선의의 거짓말을 좀 해도 돼요.
굳이 막 거짓말 안 하고요. 굳이 막 그걸 단호하게 끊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내가 다음에는 진짜 해주려고 노력할게. 다음에 해줄게 라고 하지 마세요. 다음에는 정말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. 다음에는 내가 도움이 되면 좋겠다. 이런 식으로 그냥 선의의 거짓말도 적절히 하는 거죠. 저는 거절을 진짜 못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거절한다는 연습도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어떻게 했냐면 영수증 버려드릴까요? 라고 하면 항상 네! 버려주세요. <laughs> 아니요! 라고 말도 항상 잘 못해가지고 영수증 버려주세요 라는 작은 연습들, 자기에게 가능한 유용한 자원들을 연습을 해보는 거죠. 그런 연습들을 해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떤 거절, 고민 이런 것들을 할 때 나쁜 게 아니야. 나중에 큰 후폭풍을 막으려면 지금 내가 쳐주는 게 중요할 때도 있다. 그리고 내가 거절을 받을 때도 나에 대한 공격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약간의 선의의 거짓말도 좀 한번 해보시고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작은 어떤 거절들을 해나가시면 좋겠어요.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 일이어서 처음에는 되게 어려운데요. 조금씩 조금씩 강도를 높여 나가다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있잖아요. 내가 어떤 부탁을 들어줘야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별로 중요한 사람이 아니에요. 그렇지 않겠어요? 내가 정말 소중한 사람이면 내가 그 부탁을 들어주거나 들어주지 않더라도 내 옆에 있, 있겠죠. 근데 내가 어떤 부탁을 들어줘야만 이 관계가 유지되는 관계라면 그 관계가 정말 좋은 관계일까요? <laughs> 아니지 않을까요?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. 거절을 잘한다는 건요, 관계의 중심추를 상대에게서, 외부에게서 나로 옮겨오는 거예요. 저 사람이 뭘 원할까? 저 사람이 이걸 하면 불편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나는 뭘 원하지? 나는 어디까지 해줄 수 있지? 나는 어디까지 이 사람에게 어, 이 이야기를 해줄 수 있지라고 관계의 추를, 문제의 중심을 나로 옮겨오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왜 이게 필요할까가 아니라 내가 이게 정말 필요한 게 맞아라고 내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죠. 이렇게 관계의 중심추를 계속해서 나로 세우고 일단은 나의 중심이 선 다음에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는 거죠. 다른 사람을 다 도와주다가 끌려다니다 보면 정작 나는 없다는 거예요. 나에게 먼저 물어보시고 나의 중심추를 바로 세우는 분들이 되면 좋겠어요. 근데 연습이 좀 필요해요. 이런 연습들을 우리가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. 생각하니까 정말 다시 또 <laughs> 아, 망할 흑역사. <laughs>